자, 맵은 피해강에서 왼쪽에 스낵파와님, 오른쪽에 사금파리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카오스와 엘다. 오늘 또 간만에 엘다 보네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헤레틱 그리고 cultist 세 분에 등장해주고 있고요. 자, 반대쪽에서는 본싱어 하나 나와주고 있고 가디언 부대가 두 개 등장해주고 있습니다.
The craft Celestial find.
자, 오랜만에 또 보는 사금파리님의 엘다와 사금파리님도 굉장히 좀 오랜만에 보시는 유저죠. 스낵파와님의 카오스.
We will fulfill our duty.
자, 플라즈마 발전기 지어주고 카오스 temple 지어줬습니다. 랩터 오랜만에 또 랩코, 예, 요즘에 한창 동안 요즘에 카오스 유저분들이 카오스 스페이스마린 build를 많이 가셨는데 오늘 또 간만에 랩터 build를 보게 되는군요. 예, 간만에 보는 랩터 build를 볼 수가 있겠고, 엘다 쪽에서는 아마 저 랩터를 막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We will fulfill our duty. Guardian Squad ready.
fleet 업그레이드 당연히 되고 있고 레인저 분대 등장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플라즈마 발전기 올라가고 있는 엘다 사금파리님이십니다. 자, 일단 자원 상황을 굳이 지금 해볼 필요는 없죠.
Guardian Squad ready.
예, 극초반이니까. 이 피해강이라는 맵이 더러버 엘리트 모드 때 보시면, 엘리트 모드에 보시면 좀 나와 있는데, 아, 피해강이라는 이 피해강 모양이, 예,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이 엄청, 엄청 긴 fuck you 모양을 하고 있어가지고 항간에는 fuck you강이다, 아니면은 좀 남자의 세 번째 다리다, 아, 이런 말이 있었는데 뭐 그런 설이 있었다.
Our mission is successful. We are here to fulfill our duty. We are here to fulfill our duty.
아, 믿거나 말거나 그런 설이 있었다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랩터랑 cultist, 예, 빠르게 들어왔습니다.
We walk the path less traveled.
자, 랩터랑 cultist 들어온데 반에 지금 일단 정찰기지 일단 지어주면서 일단 뚜껑 못 뺏기게, 안 뺏기게 그냥 바로바로 막아주고요.
My music in which
예, 괜찮았어요. 본싱어 문제는 본싱어 살짝 위험하죠?
shape just as we
예, 본싱어 좀 죽을 것 같긴 한데 가디언 분대 가지고 일단은 cultist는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all Eldar must answer the call.
cultist만 좀 잡아내준다면 가디언 분대가 이제 계속해서 원거리 공격, 예, 저격수를 이용해 주어서 이제 랩터들의 저 뭐라고 해야 될까요?
We seek the adventures only war can bring.
저 모랄을 완전히 좀 끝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아, cultist 잡아냈어요.
New
자, 여기서 이득은 일단 cultist 잡아냈다는 거예요.
to the fight. Rush the enemy position.
자, 계속해서 교전하는 가운데 랩터들 좀 멀어지니까 아, 예, 저격 한번 써주려고 하니까 랩터 그 사이에 도망을 가주었습니다.
You cannot imagine what we have seen with our eyes.
자, 다크리퍼가 등장했기 때문에 이제 엘다 입장에서 좀 원거리 화력에 집중해서 들어가는 것 같고요.
Yes, we return to defend.
카오스는 반면에 카오스는 일단 근거리 화력에 좀 집중해서 플레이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판 여러분, 유튜브 여러분, 제 주 방송은 아마 트위치에서 진행되고 있으니까 트위치로 많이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판은 이제 카카오TV로 바뀐다고 그러고 유튜브는 꾸준히 뭐 방송 같이 킬 건데, 내가 봤을 땐 아프리카도 다음 판도 좀 이제 카카오 때문에 좀 더 몰락할 것 같아.
Incoming enemy fire sings to me and I respond in kind.
내가 생각할 땐. 이제 진짜 답은 트위치다. 내가 마이크한테 정말 잘 보여서 트위치 직접 채용되면은 그때 진짜 워해머 제대로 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려고 지금 트위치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Our mission is successful.
자, cultist, 우리 레인저 분대 나름 근접이 <laughs> 7에서 12 정도까지 보여줘요. 물론 cultist 분대만큼 공격이 나와 좋은 건 아니지만, 예, Fleetfoot 이용해가지고 지금 레인저 아주 좋은, 예, 활약 보여주고 있습니다.
Do you have a The Wanderers have returned.
사금파리님의 엘다 플레이가 정말, 예, 훌륭하네요. 예, 아프리카도 garbage고 개인적으로 카카오도 정말 garbage야.
You cannot imagine what we have seen with our eyes.
정말 카카오, 그러니까 모바일 게임에 포카카오만 붙으면 그렇게 싼 티 날 수가 없어. 자, 레인저 분대 이제 은신 업그레이드가 되었네요. 은신 업그레이드 해준 상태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You cannot imagine what we have seen with our eyes. We seek the adventure
자, 레인저 준비됐다가 한번 쏘면서, cultist 지금, detecting 해주다가 오히려 지금 모랄빵 나고, 예, 레인저의 무서운 점이 저격술에서 들어오는 뭐죠, 모랄 수치 공격력이 정말 어마어마한 건데, 일단 계속해서 cultist 이용해주면서, 예, 은신 detecting 잘 해주고 있습니다만, 자, cultist 소리 지르는 게,
You call us back. You cannot imagine what we have seen with Success.
자, cultist 계속해서 이제 두 번째 detecting하고 있기 때문에 레인저는 보여지겠지만, 일단 cultist 한 분대가, 한 분대 두 분대 전부 다 유탄 발사 달아주면서, 레인저 분대 계속해서 넉백 걸어주려는 것 같은데, 문제는 모랄 수치 공격력이, 예, cultist 살짝 좀 조심하지 않으면 이거 분대시 될 수도 있다는 거.
Incoming enemy fire.
자, 근접 들어갑니다. 근접 들어갑니다. 예, 근접 들어가면서 cultist 일단 생산 들어가고요. 자, 랩터 분대 계속해서, 예, dark Reaper와 함께 교전해주고 있고, 자, 뒤쪽에서 guardian들이 계속 원거리 화력 쏟아주고 있는데 cultist 버텨주기 좀 어려워요.
All eldar must answer the call.
자, 여기서 잠깐 자리 비었다가 레인저 분대 저격술에 의해서, cultist 분대 해체.
We are here to fulfill our duty.
자, 이번에 cultist 정말 많은 피해를 받고 되겠는데, 자, 카오스 입장에서 굉장히 좀 난처하겠는데요.
Yes.
We are doom incarnate.
We are the dealers of death.
Guardian Squad ready.
자, 사금파리님의 엘다 매서운 속도로 적군들을 갈아 마셔주고 있습니다. 자, 간만에 부활한 사금파리님 dark Reaper 한 분대, 레인저 하나, 그리고
We have mastered the art of destruction.
We walk the path less traveled.
가디언 두 분대 가지고 훌륭하게 경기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To things the I respond in kind. My music is a pillow upon which all things have
자, 본식은 다시 한번 더 나와주면서 Soul Shrine 올라가면서 2tier 올라가주고 있고요. 자, 플라즈마 발전기 하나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올라가서 일단은 상대편이 먹은 엘다가 먹은 정찰기지 파괴해주러 가고 있는데 결국에 선택하신 건 랩터를 두 군데 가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cultist 한 분대.
Danger has found us.
We bring heavy weapons to crush the enemy.
자, 잠깐 전투가 좀 소강 상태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플라즈마 발전기 이제 4개째 올라가 주면서 엘다 쪽 안정적인 build를 좀 거의 안정적인 궤도에 올라왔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카오스가 조금 지금 약간 좀 긴박하죠.
We are the dealers of death.
We walk the path less traveled.
자, 지금 레인저들이 이렇게 쏘고 있는데, 예, 은신 때문에 보이진 않고요.
Wanderers have returned.
예, 살짝만 쏘기만 하면 우리 랩터들, 아, 모랄 수치가 그냥 막 모랄빵이, 예, 빵 중에 빵은 모랄빵이죠. 죽빵이랑. 미안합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발전이 이제 두 개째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2tier 거의 다 타왔습니다. 그래도 카오스 쪽도 나름대로 2tier 타면서, cultist가 좀 갈리긴 했지만 그래도 무난무난하게 지금 경기가 진행되고 있다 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Danger has found us.
자, 우리 가디언들 잠깐 깃발 먹고 있다가 깜짝 놀랐죠.
Yes.
하지만 우리의 가디언들은 Fleet Foot이 있다는 거.
Guardian Squad ready. Take the battle to the enemy.
자, 이쪽에서 반짝이는 건 Fleet Foot 쓰고 있는 우리의 엘다 병력들, 네, support portal까지 올라가면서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건 향상된 시야.
You call us back. Our mission is successful.
시야가 아니라 시야. 예. 자, 그 다음에 선택하시는 건 뭐가 될 거나. 자, 일단 랩터까지 등장했는데 랩코퍼가 될지 아니면 랩터에다 다른 조합이 될지 모르겠는데, 예, machine pit 올라가네요. 일단 빠르게 헬탈로 등장할 것 같습니다. 자, 투두둑 투두둑 저격총 쏠 때마다 막 랩터들 정신없이 지금, 예, 모랄 수 날아가고 있습니다. 예, 랩터들, 예, 그 무서운 카오스 랩터들 겁에 질려가지고, 자, 살짝 까딱 잘못하다간 레인저 분대하게 랩터들 정신없이 지금, 예, 몰아붙임 당하다가, 예, 빠져주고 있네요. 랩터 그래도, 예, 이동속도 향상 업그레이드가 되어 왔나 보네요. 자, machine pit 올라갔습니다.
We are under enemy fire.
Defiler가 답이 될 수도 있죠. 왜냐면은 어찌됐든 간에 레이저가 틱틱틱만 된 상태에서 계속해서 knockback만 공격해준다면은 Defiler 두 분에도 충분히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 볼 수가 있겠어요.
We seek the adventure that only war.
하지만 와, 정말 엘다, 예, 매섭네요 진짜.
We return to defend the craft world. Fully materialized and prepared for war.
가온길님 반갑습니다. 자, Warp Spider 분대가 등장했습니다. Warp Spider 분대 등장했고 Wraithlord Aspect Stone add-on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Take us to the battle.
자, Warp Spider까지 등장한 가운데 이제 대보병 라인은 거의 완벽하게 구축이 됐다 볼 수가 있겠어요.
Waiting yield is the years of our existence.
엘다. 예, 지금 보병 잡는 데는 거의 1등 공신입니다.
My music is the pillar upon which all is built have been our existence.
보병 잡는 엘다. 보자벨. 아, 이런 거 줄이면 안 되는데 자꾸.
You have need.
Victory countdown has begun.
Success.
자, 등장한 것은 아, 역시나, 예, Defiler가 등장했네요. Helltalon 대신에 Defiler 등장했고요.
Fully materialized and prepared for war.
자, 랩터 두 분대 Defiler에다가 이렇게 조합을 해줬는데, 아, Warp Spider 분대가 좀 걱정이 돼요.
We live to move.
Warp Spider 분대 그 별사탕 공격 때문에 랩터들 갈려나가고 이제 좀 싸우다가 이제 또 Wraithlord가 이제 우리 영독 대게 우리 저 Defiler 머리끄댕이 잡아가지고 뽑아버리면은 <laughs> 예, 무섭거든요.
What do your war?
예, Defiler 입장에서는. 예, Wraithlord 그냥 손으로 해가지고 막 Defiler 뭐 머리끄댕이 잡아가지고 잉 하더니 막, 예, 뽑아버려요, 머리통. 요 머리통 있죠, 요거 뽑아버려요.
Success.
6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We live to move. We are under enemy fire.
웹의 게이트도 슬금슬금 지원해주면서 자, Warp Spider 분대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We are taking damage. Materialized. Waiting here is built the years of our existence.
자, 3tier까지 버티게 되면은 좀 모르겠는데, 아이고, Wraithlord 사금파리님, 예, Bright Lance를 달려져 있기 때문에 아, Defiler 이거 원거리에서도 집니다.
It cannot end this way.
자, 카오스 쪽 대기가 공격이 될 만한 게 뭐가 있죠? 아, 일단 오른쪽으로 향해서 공격 들어가면서, 예, 양측 다 빈집털이 빈집털이.
My music is the pillar upon have been built.
자, 엘다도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그냥 진군을 멈추지 않았어요. 자, Defiler 한 대 가지고는 지금 좀 어려운데 두 대 등장했고요.
We are doomed.
자, 이렇게 되면 아예 근접 공격을 감행하나요? Defiler 근접 들어갑니다. 냠냠냠냠냠. 자, Wraithlord. 자, 하지만 여기서는 공격이 우리 Defiler 두 대라는 거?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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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내가 말했죠, 내가 말했죠. 머리 뽑아버려가지고. 머리 뽑아버린다는 거.
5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예, 머리 뽑아버려요, 이렇게. Wraithlord가 살짝 살짝 툭툭 치는데, Defiler는 그냥 아픕니다. 자, 여기서 Defiler가, 아, 예, 잡아내네요. 예, 마땅한 single kill도 없다는 거. 자, 스낵파님 이렇게 GG 선언을 내면서 이번 경기, 예, 머리통을 뽑은 우리 Wraithlord를 가지고 계셨던 우리 사금파리님이 가져가시게 됩니다.